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집에 왔는데 냉장고에 반찬이 없어서 그냥 풀쪼가리 꺼내갖고 공기밥 해서 먹겠습니다. 한우 곰국 마지막으로 고아낸 국물이고, 된장국, 공기밥 5개. 5개는 다 3개까지 먹어봤는데 5개는 못 먹어봤습니다. 반찬 요 찌포 같은 거랑 고추, 된장에 절인 거. 오, 카메라 넘어간다. 된장에 절인 거랑 요 고추도 이거 빨갛게 절인 거 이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땡초인데. 그리고 요 김치랑 깻잎, 제일 위에는 명란이 명란. 저희 집에 항상 명란이 있는 집입니다. 명란한 집입니다. 자, 고추 큰 거 있고 아삭고추, 오이고추 이렇게 부릅니다. 통마늘 쌈 싸먹을 수도 있고, 땡초 2개 이러고 식사 시작하겠습니다. 저 잠을 안 자고 지금 밤새고 지금 있기 때문에 <laughs> 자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배가 좀 고팠습니다. 뭐 오늘 첫 끼이기 때문에 샌드위치 한 개 먹긴 먹었는데 샌드위치 한 개로는 배가 안 차죠. 요거는 흰밥이고, 요거는 <clears throat> 흑미인가? 아프리카 TV랑 같이 켜려고 옆에서 카메라 설정하고 있었는데 계속 말이 안 들어가갖고 짐벌이 오류가 났나 봅니다. 꺼놓고 밥이나 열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된장국. 제가 이렇게 된장찌개, 김치찌개 이런 거는 식당보다 맛있게 끓입니다.
고추를 들고 왔네. 고추 찍어 먹을까 안 들고 왔네요. <clears throat> 걔가 파리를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파리가 한 마리 들어왔는가 계속 사주경계를 하길래 방에 넣어놓고 지금 문 닫아놨습니다. 문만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다. 파리 나타날까봐. 곱등이 이런 것도 때려잡는데 이상하게 파리 날아다녀서 그런가 파리를 무서워합니다. 고추 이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짭조름하게 맛있습니다. 나중에 저녁에는 아프리카 TV를 같이 켜도록 하겠습니다. 찌뽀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나무 숟가락으로 뜨면 <clears throat> 잘 안 떨어서 일부러 쇠 숟가락도 준비했습니다.
잠을 안 자서 그런지 두 공기만 먹었는데 벌써 배가 부르네요. 역시 저는 세 공기가 한계인 것 같습니다. 아, 깜짝 뭐 안 보이나? 아, 명란이랑 <clears throat> 다 안 터져 있네요. 가위를 안 들고 왔네. 가위를 잘랐어야 되는데. 너무 똥오리로 먹으면 짭니다. 간은 짧게 안 했지만 명란 자체가 좀 짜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지금 딱 배부릅니다. <clears throat> 아, 근데 곰국을 안 먹었네요. 딱 한 공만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 곰국을 안 먹기 때문에 밥이 굳었나? 넘치기 직전입니다. 와, 실수했네. 국물 좀 먹고 가늠을 해보고 넣었어야 되는데. 소금 하나도 안 넣었습니다. 그냥 맹물, 맹곰탕에 지금 밥 말았습니다. 소금 일부러 안 넣었습니다. 짜게 안 먹으려고. 오, 딱 곰국 본연의 맛이 나네. 딱 그런 맛이 납니다. 명란을 좀 이거 깻잎 먹겠으면 명란이 안 잡혀서 명란 묻은 깻잎. 아, 밥이 딱딱해졌네요. 전자레인지 돌렸는데 딱딱하면 좀 곤란한데 요거 앞그릇으로.
땡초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쌈장에 찍어 먹어야 되는데 매워서 그냥 먹으면 굉장히 맵겠죠. 명란도 안 터져갖고 명란도 안 발라지네. 명란 그냥 살짝 발라서 얼추 쌈장 느낌 안 납니까? 멀리서 보면. 응? 왜 별로 안 맵지? 잠을 안 자서 지금 매운 게 조금 느껴집니다. <clears throat> 아, 청양고추는 역시 맵네요. 이건 국이었습니다. 국. 된장국이었고, 밥 3공기에 <clears throat> 4공기에 3공기 먹고 배불렀는데 국에 말아 먹으니까 또 들어가네요. 한 공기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씨, 가위로 잘라놓고 그랬네. 3개. 된장국, 한우공국, 공기밥 4그릇 먹었습니다. 한 그릇 남았는데 이 반찬으로는 더 이상 먹을 수 없습니다. 자극적인 무슨 맛이, 청양고추를 먹어도 지금 매운 게 별로 안 느껴지기 때문에 먹으면 체할 것 같습니다. 딱 지금은 딱 체하기 직전까지 <laughs> 먹은 것 같습니다. 지금 먹어보면 100% 체하는 그 느낌이 나기 때문에 한 그릇은 남기겠습니다. 오늘 4그릇 해가지고 진짜 기본적인 김치랑 뭐 이런 풀쪼가리랑 해가지고 4그릇 먹었으면 많이 먹은 거죠. 뭐 잘 드시는 분들이야 국만 있어도 뭐 밥 두 그릇씩 그냥 드시는데, 저는 밤을 샜기 때문에 맛있는 거 먹지 않는 이상은 먹는 것도 힘이 듭니다. 자, 오늘 깔끔하게 먹었고, 뭐 집밥이기 때문에 맛있고 맛없고 이런 평가할 그런 것 자체가 없죠. 저녁에는 제가 소세지 치즈 그거 아마 어머니께서 만들어 주실 것 같습니다. 그거 또 만드는 거 요리 찍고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